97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우리가 살아남은 이유 -1984 서울대홍수. 1984년 9월 1일 새벽 서울대학교 기숙사. 호룡이는 늘 그렇듯 훈련 시간에 맞춰 눈을 떴다. 창밖을 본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기숙사 앞 본관 건물이 물에 잠겨 있었다. 거짓말 같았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서울이 통째로 잠긴다. 1984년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사상 초유의 대재앙이 시작되고 있었다. 젖어버린 아침 호룡의 탈출. 밤새도록 퍼붓던 빗줄기는 기숙사를 포위했고 호룡이는 허리까지 차오른 물속을 뚫고 움직였다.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위로, 더 위로 올라가야 돼. 학생들은 서로를 붙잡고 손전등 하나에 의지해 복도와 계단을 기어오르듯 탈출했다. 물은 천천히 그리고 집요하게 다가왔다. 성내동에서의 싸움. 윤철 씨 가족의 대피. 서울아산병원 외과 레지던트 장윤철 씨. 그는 모처럼 일찍 퇴근하던 길에 지옥을 마주했다. 자신이 사는 성내동 일대가 전부 물에 잠겨 있었던 것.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살림을 꾸려 더 높은 곳, 더 안전한 곳으로 향하는 여정. 비닐봉지에 신발, 소금, 약, 쌀까지 무엇을 챙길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지만 그는 살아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몸을 움직였다. 서울 전역의 홍수경보. 서울 전역에 발령된 홍수경보. 한강 수위는 기록적으로 상승했고 뉴스는 24시간 수의 특보체제로 전환됐다. 사망자 189명, 실종 150명, 이재민 20만 명. 서울이 잠기고 있다. 서울이라는 거대한 도시가 속수무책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소양강댐의 경고. 서울보다 더 먼저 물의 위협에 직면한 곳이 있었다. 강원도 춘천 소양강댐. 평소 같으면 서울을 지켜주는 든든한 존재지만 이날은 반대였다. 댐 수위가 한계치인 190m를 넘보던 상황. 수문을 열면 서울이 위험하고 안 열면 소양강댐이 무너집니다. 이 두 문장 사이에서 서울과 춘천의 운명이 엇갈리고 있었다. 결정의 순간 서울을 살릴 것인가? 한강홍수통제소와 수자원공사의 팽팽한 의견 충돌. 소양강댐 방류를 놓고 책임을 회피하려는 분위기. 누가 수문을 열겠다고 결재할 것인가? 만약 물이 덮치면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그러나 결국 누군가는 결단을 내려야 했다. 그날 오후 3시 소양강댐은 결정적인 방류를 시작했다. 우리가 살아남은 이유. 소양강댐의 방류는 서울의 대재앙을 막았다. 그 선택 하나가 수만 명의 생명을 살린 것이다. 물은 빠르게 빠졌고 사람들은 곧바로 복구에 나섰다. 군인, 자원봉사자, 그리고 시민들.
그날의 기록은 이렇게 남았다. 1984년 9월 서울은 물에 잠겼지만 함께였기에 살아남았다.